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이야기.
백사십사 번 이야기. 천사가 사가랴를 방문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이 잠잠하셨던 사백 년의 기간이 지나갔어요. 이 기간에 세상에는 많은 전쟁이 있었지요. 바벨론은 더 이상 세계적인 강력한 힘을 갖지 못했어요. 이제 로마의 황제 가이사가 세상을 다스렸지요. 그리고 가이사는 악한 헤롯을 하나님 백성이 살고 있던 유다를 다스리는 왕으로 삼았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런 이방인 왕이 자기들을 다스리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장차 오실 왕을 기다렸어요. 그 왕의 이름은 예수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왕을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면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사가랴와 아내 엘리사벳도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두 사람은 모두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지요. 그리고 사가랴는 자기 차례가 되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해야 했어요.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듯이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차례가 오면 사가랴는 팔 일 동안 하나님의 집에서 일해야 했지요. 사가랴는 점점 늙어갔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젊었을 때 아기를 갖기 위해 많이 기도했어요. 두 사람은 정말 아기를 원했지요. 하지만 시간은 자꾸자꾸 흘러가서 이들은 어느새 점점 더 나이가 들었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아기를 주시지 않았어요. 두 사람의 마음속에서 기도는 사라졌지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대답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지요. 사가랴는 벌써 예순 살이나 되었으니까요. 거의 할아버지만큼의 나이예요. 그리고 사가랴는 이제 성전에서 팔 일 동안 여호와를 섬겨야 하는 차례가 되었어요. 제사장들은 제비 뽑기로 성전에서 무슨 일을 할지 정하게 돼요. 여러분도 기억하겠지만 우리는 제사장들이 제비를 어떻게 뽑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하지만 사가랴가 아주 특별한 봉사에 뽑혔다는 것은 알 수 있어요.
그 일은 아마 평생에 딱 한 번 정도밖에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거예요. 바로 성전 안 지성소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향기로운 향을 피워 올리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성전 안에서 제사장이 향을 피워 향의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게 될 때 그 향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기도를 보여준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지요? 아, 사가랴는 하나님의 집에서 이 특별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에 크게 기뻤어요. 사가랴는 제단 위에 향기로운 향을 피워 올리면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모든 하나님 백성은 성전뜰에서 같이 무릎을 꿇고 기도드렸지요. 바로 그때 갑자기 빛나는 한 사람이 사가랴 옆에 섰어요. 사가랴는 무서웠어요. 사가랴는 빛나는 사람이 바로 하늘에서 온 사자, 곧 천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사가랴에게 특별한 천사를 보내신 것이었어요. 그 천사의 이름은 가브리엘, 하나님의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였답니다. 가브리엘은 사가랴에게 말했어요. 사가랴야, 무서워 말라. 너의 기도가 들렸느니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그러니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천사는 사가랴에게 요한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사는 특별한 소년이 될 거라고 일러주었어요. 구별된다는 것은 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요한은 여호와께 거룩한 자로 살게 될 거예요. 그런 특별한 소년은 머리를 자르지 말아야 했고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했으며 시체를 만지지도 말아야 했어요. 이런 내용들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징표였어요. 그리고 천사는 한 가지를 더 알려주었어요. 요한은 장차 설교자가 될 것이고 예수님을 위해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될 것이며 많은 백성이 요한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될 거라고 말이에요. 정말 놀라운 소식이지요. 사가랴가 얼마나 흥분했을지 상상이 되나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대한 사가랴의 믿음은 그리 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가랴는 도리어 천사에게 물었지요. 제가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저는 늙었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사가랴는 천사에게 자기와 아내가 너무 늙었기 때문에 아기를 가질 거라는 말을 믿을 수가 없다고 말했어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이 이루어질 거라는 징표가 필요했던 거예요. 사실 사가랴에게는 꾸중이 필요했어요. 천사가 사가랴에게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니라. 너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천사 가브리엘이 지금 사가랴에게 하고 있는 말은 지금 사가랴에게 필요한 게 징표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씀을 믿어야만 했어요. 하지만 사가랴가 믿지 않았기 때문에 아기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할 수 없게 될 거예요. 사가랴는 이 천사가 전해준 위대한 소식조차 아무에게도 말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성전 뜰 바깥에서는 사람들이 사가랴가 지성소 밖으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사장이 들어간 지 너무 오래되었으니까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마침내 사가랴가 밖으로 나왔어요. 원래는 제사장이 성전에서 나오면 사람들에게 손을 뻗어 아름다운 축복의 말을 해주었어요. 보통은 이렇게 말하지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지만 이날 지성소에서 나온 사가랴는 그저 사람들에게 손짓만 할 뿐 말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사가랴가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봤다는 걸 알게 되었지요. 사가랴는 아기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할 수 없었어요.